안녕하세요. 저는 껨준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냥코대전쟁인데요. 오늘은 제가 광란이 엄청 많이 나와있더라고요. 네 개나 나왔어. 그리고 오늘은 광란 중에서 깰 것만 깨고 함께 봐주세요. 지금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냥코 티켓으로 먼저 뽑아보겠습니다. 황소, 영구, 징그리 다 쓴 게 좋겠죠. 그럼 이제 가마토토까지 이제 일 점 오 배 확률, 어, 획득량 좋았고, 이제 여섯 시간 또 다녀와. 냥코도감에서 제가 어제 아, 광란을 두 개나 깼어요. 더 이거랑 징그리도 깼어요. 저 완전 대박이지 않나요? 이제 광란의 거신 먼저 깨볼까 합니다. 아, 광란의 거신? 뭔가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 잠시만요. 얘 무속성. 와, 잠시만. 자, 그러면 가보자! 자, 이거랑 이거랑 다 써야죠. 들어본 전투기실! 날려버린다. 저 돈을 먼저 모아야 될 것 같거든요. 왜, 잠시만, 잠시만. 얘도 먼저 미리, 잠시만, 야, 야, 야. 퍽, 잠, 잠시만. 젠느를 안 갖고 왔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래도 깨겠지, 뭐. 못 깨면 또, 못 깬 거죠. 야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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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야야야. 야야야야. 야, 잠시만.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세진다고? 야야야야야. 어, 그치. 어, 자, 이런 거 나오고. 자. 저도 이제 이렇게 뽑고. 그렇지, 이렇게 다 뽑, 뽑, 뽑겠습니다. 자, 이제 나오, 나오겠죠? 나오면 나오는 거지. 그래. 나오면, 어, 잠시. 야, 왜 이렇게 약해, 발키리. 쟤도 한 번에 못해? 어, 잠시만. 좀 충격인데? 나왔다. 오, 쟤네들 뭐야. 검은 캥거루. 검은 캥거루 뭐냐. 응?
검은 캥거루 뭐냐. 와! 아, 망했다! 야, 처음부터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지. 잠시만. 와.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살려줘, 살려줘. 야, 잠시만. 아니, 이건 아니지. 야, 야야야. 아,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한 대 때렸다. 우리 표류기 좋았어, 잘했어. 어어어, 야, 죽는 줄 알았잖아. 야, 너가 없으면 진짜, 어, 생각만 해도 큰일 납니다. 야, 우리 흑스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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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야, 야, 야. 잠시만. 괜찮아, 괜찮아. 울실 한 명 있어. 한, 아, 한 명인가? 로봇인데? 음, 잠시만. 괜찮아. 괜찮아. 라고 말해줘. 공격하지 마! 공격하지 마! 살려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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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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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파동 나오는 거 아니지? 파동 안 나오지? 안 나온다고 믿을게. 좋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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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오케이, 한번 밀친 게 아니라 그냥 밀친 거야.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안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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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야, 우리 흑스가 진짜 희망이다. 아, 맞았어. 하야. 오! 한 번 밀쳤습니다. 여러분들. 아, 우리 거신 자식이! 야, 겁나 쓰네. 어. 와, 잠시만. 야, 잠시만. 와. 망했어요. 아! 야, 잠시만. 잠깐만, 이건 아니지. 야, 발키리야, 뭐, 뭐 해봐. 따세이. 그렇지. 뭐라도 좀 해봐. 잡몹은 다 죽었는데 말이야. 어떻게 좀 해봐.
나 쿨타임 아직 많이 남았는데 너밖에 없어. 진짜 너밖에 없다고. 야야야, 너가 지금 진짜 죽으면 안 돼, 너가. 야, 너가 진짜 죽, 안 돼! 야야야. 다시 갑니다. 돈을 많이 모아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돈을 많이 모아야 돼요. 돈 많이 모으자. 야, 왜 이렇게 세냐? 왜 이렇게 세냐? 왜 이렇게 세? 잠, 잠, 잠시만. 야야야야. 아니, 갑자기 이렇게 센 건 아니지. 처음부터, 처음부터 성불하면 안 돼. 아, 어, 시원하다. 저 쿨타임이 빠르게 되도록 이렇게 해줄게요. 괜찮나? 할 수 있어. 처음에 극딜을 넣는 거야. 그래. 처음에 극딜을 넣어야지 애들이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그래, 그런다니까. 아, 발키리 쓸모. 죄송합니다. 발키리 씨, 좀 열공 좀 하세요. 네. 오케이? 발키리 씨? 오케이, 괜찮나. 잘해주고 있어. 오, 무트도 공격했다. 괜찮아 라고 말했죠. 괜찮아 라고 말했죠. 이렇게. What? What? 파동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파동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아! 야, 야, 진짜. 진짜 너무 미안해. 후. 오히려 얘한, 블랙한테 맞아가지고 괜찮아. 오히려 괜찮습니다. 센니한테 안 맞아서 다행인 거죠. 아니, 발키리야 왜 이렇게 앞에 나와 있었니? 아이고, 이렇게 한대 때렸다. 야, 이걸 파동만 안 닿아주면 된다. 그러면 잘 될 수 있습니다.
따세이. 안 돼! 야야야야. 공격해! 안 돼. 안 돼. 야야야. 이건 아니지. 오케이, 괜찮아. 쿨타임, 광무, 무트 됐어. 오케이, 무트 가고. 계속 표류 공격해주고. 빵! 그렇지. 야! 한 대 때렸다고 죽으면 어떡하냐. 오, 넉백. 괜찮아. 넉백 한 번 했어. 이렇게 표류 한 한 대 때렸어. 잘했어. 우리 표류 잘했어요. 이제 우리 흑스가오가 다 해줄 거야. 그치, 흑스가오? 너무 믿을게. 진짜 너무 믿는다잉. 표류기 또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계속 뽑아주면 돼요. 파동만 진짜 안 나오면 된다. 아! 야! 오케이, 괜찮아. 안 괜찮아. 야, 야, 야. 두 번이나 밀렸어. 잠시만. 아, 참, 다 죽었다. 오케이, 야, 두 번이나 밀었어. 야, 두 번이나 밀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우리 할 수 있다. 야, 우리 할 수 있지? 할, 와, 잠시만. 괜찮아, 발키리한테 때렸어. 와, 이, 와, 흑스가오, 이거, 이걸 사노. 우리 흑스가오 칭찬해요. 흑스가오, 살아, 살아, 살아. 안 돼. 아, 죽었어, 죽었어. 괜찮, 아, 안 괜찮아. 나한테 오고 있어. 아, 진짜. 야, 우리 두 번이나 밀었잖아. 왜 진짜 여기서 죽으면 에바 참치잖아. 야, 진짜. 어? 야, 진짜 에바 참치잖아. 그렇지 않겠어? 어? 그러지 않겠냐고. 야! 그러지 않겠냐고. 어? 발키리, 넌 왜 이렇게 약해? 야, 발키리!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오케이, 괜찮아. 저 비나이다. 아! 한 대도 못 때리고 가면 어떡해, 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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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치, 밀라고! 어, 어, 드디어 밀었다. 아, 한 번 밀었다. 아! 살려줘, 살려줘. 야, 야, 야. 나 좀. 살려줘, 살려줘. 야, 아, 잠시만. 아! 아! 잠시만. 야, 몇 퍼 깎았냐? 몇 퍼 깎았어? 아! 삼십삼 퍼. 와, 너무 아깝습니다. 저 이제 깰 때가 됐죠? 깰 때가 됐습니다. 자, 얘 빼고, 얘 빼고. 돈이 남아 돌잖아요. 그니까, 그래, 젠느가 있어야 되는데, 젠느를 내가 계속 안 했어. 고양이 드래곤, 좋았어. 이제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들어가자. 할 수 있다, 껨준. 들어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야, 진짜. 왜, 왜 이래? 나. 야, 잠깐만. 밀어! 야! 밀어! 와! 할까 말까요? 할까요 말까요? 아, 아닙니다. 아니, 이뻐 말이 되냐고! 야, 이, 이, 야, 잠깐. 스피드 끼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화이팅, 가자.
야, 여러분들, 잠시만요. 들어가자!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 와, 와, 야, 잠시만. 오케이, 흑색 가오 보내고. 좋았어. 오케이. 무트 보내고. 잠시만, 벌써 끝이야? 그치, 그치, 나와야지. 나와야지, 그래야지. 내가 좀 재밌었지? 뭔 소리야, 돈을 더 많이 모으지, 내가. 오케이. 됐다. 나와라, 이 녀석들아! 내가 다 채워주겠다. 고고고고. 다시! 그렇지, 그렇지. 폭딜 넣어, 얘들아! 얘들아, 폭딜 넣어. 폭딜 넣어! 폭딜 넣어라, 이 폭딜 넣어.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만 원이나 있어요, 지금. 좋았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한번 밀쳤습니다. 한번 밀쳤어요. 너 못할 것 같아. 너가 우리를 이길 수 있을 것 같냐고. 어? 빵! 그렇지. 무트 한번 탁 해주고. 그렇지. 한번 또 밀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의 힘. 그렇지. 이래야지. 이래야지. 아, 속이 다 우러나네. 땅! 무트 또 해가지고. 스피드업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뭐야, 왜 이렇게 쉽냐. 아, 한 번 더 밀쳤습니다. 어떡할까요, 너? 어떡할까요? 또 나왔습니다. 흑색아우. 아, 이거 어떡하지, 너? 광란의 거신 한 번도 안 나올 거야? 와, 너무 약하네. 아, 뭐야. 아, 완전 약하잖아. 어, 아, 아, 아닙니다. 아, 근데 거의 다 깼어. 솔직히. 아, 드디어 깨나. 아니, 아, 드디어 깼다. 아, 진짜 이거를. 야, 삼십 분 했나? 몇 분이나 한 거야? 사십 분. 아, 그렇게 많이 한 것 같아. 드디어 깼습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못 깰 줄 알았는데, 여러분의, 여러분의 힘으로 깨버렸습니다. 감사합니다. Yes. 좋았고, 재밌게 보셨다면 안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껨빠! 냥코전쟁!